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달구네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아, 여기는 지금 어, 달구네 집입니다. 달구가 아, 이렇게 에, 새끼를 에, 여섯 마리를 낳아가지고 어, 이렇게 에, 한 어, 십오 일 정도 됐는데요. 어, 이제 눈을 떴습니다. 아, 많이 떠가지고요. 어, 이렇게 에, 많이 자랐습니다. 어? 예, 예. 자, 여러분들, 어, 이렇게, <laughs> 아, 이렇게, 아, 이, 이렇게 하얀, 아, 점박이도 있고요. 어, 또 이렇게, 어, 아, 시끄러워. 어? 야, 이 녀석들아. 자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 어, 자, 어, 어, 예쁘다. 예, 이거 보세요. 예. 어, 이렇게, 얘가 지금, 음, 제일 예쁜 놈이고요. 자, 자, 여러분들, 아, 얼마나 가, 강아지가 귀엽습니까? 아, 자, 여러분들, 지금 네 마리는, 아, 이렇게 예약이 됐어요. 예약이 됐고, 어, 지금, 어, 우리 구독자님들한테, 어, 한 마리 가까우신 데 있으면 오시면은 한 마리 무료로 드리겠습니다. 아, 저쪽, 달구야. 달구야, 저쪽. 어, 어, 우리 달구가. 어, 저쪽. 어, 아, 저쪽. 음, 저쪽. 아이고, 저쪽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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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시끄러워. 음. 어, 여기 사진 찍어야 돼. 옳지, 옳지, 앉아. 어, 여, 여, 자. 자, 달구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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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저쪽 봐, 저쪽 봐. 옳, 옳지, 옳지. 아이고, 에이, 엄마 찾나, 엄마. 어, 엄마 찾아요. 어, 어, 어이. 자, 여러분들, 어, 아, 아주 시끄럽습니다. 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달구야, 아유, 달구야, 달구야, 어, 어, 달구야, 새끼 밥 줘라. 아이고, 어, 어, 아유, 귀엽다. 아유, 귀엽다. 아유, 귀엽다. 아유, 귀엽다. 아유, 귀엽다. 아하, 어. 이렇게, 예, 예. 우와, 우와, 와. 어이구, 아이고, 아이고. 어. 예. 아, 오, 야. 달구야, 달구야, 달구야. 아, 달구야, 빨리 와. 아, 달구야. 아, 여러분들, 어, 지금 네 마리는 어, 예약이 돼 있어요. 예약이 돼 있고, 어, 지금 한 마리 우리 구독자님께 에, 무료로 어, 오시면은 에, 전화번호로 이렇게 문자나 아, 댓글 달아주시고요. 어, 어, 예, 어, 연락 주시면은 앞으로 한 이십 일 정도 있으면 어, 이렇게 그 무료로 이렇게 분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여러분들, 에이, 인사해, 아유, 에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유, 어, 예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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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어, 예, 어이구, 어이구. 엄마가 왔어요. 엄마가 왔어요. 예, 예. 어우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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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, 예, 예. 엄마가, 예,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, <laughs> 이 방송이 좋으시면 좋아요, 어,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아, 설까치.